신상과자 오마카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오마카세의 테마는 지옥과 천국입니다. 먼저 지옥에서 온 메뉴 설명드리겠습니다. 엽떡을 마리네이드한 포테토칩과 불닭을 오마주하여 rubbing한 꽃게 스낵 드시겠습니다. 다음은 천국에서 온 메뉴 소개드리겠습니다. 딸기향을 시어링한 바나나킥입니다. 레몬크림으로 입을 cleanse해주는 샌드에이스입니다. 다크 초콜릿과 베리를 곁들인 디저트입니다. 바나나킥 먼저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딸기 냄새가 엄청 강한데 맡아보시겠어요? 올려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바나나킥에 딸기가 마리네이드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기미상궁 해드리겠습니다. 맛을 잘 모르겠어서 한 개만 더 해드리겠습니다. 딸기 맛이 은은하게 나긴 하는데 그냥 바나나킥과 큰 차이는 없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다음 메뉴는 핑크레몬맛 샌드에이스입니다. 죄송합니다. 잘라드리겠습니다. 단면은 이렇고요. 기미상궁 해드리겠습니다. 레몬향이 상큼하니 꽤 괜찮습니다. 다음은 오예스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오예스 때깔 미쳤습니다. 커팅해드리겠습니다. 단면이냐. 기미상궁 해드리겠습니다. 오예스 미친놈입니다. 죄송합니다. 진한 다크 초콜릿과 베리의 맛이 잘 어우러진 디저트입니다. 그럼 이제 지옥에서 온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불닭에 시어링된 꽃게입니다. 겉면이 불닭 컬러로 잘 시어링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어디선가 먹어본 맛입니다. 이제 기억났습니다. 자갈치의 매움이 첨가된 맛입니다. 그럼 이제 엽떡 에이징한 포테토칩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양이 너무 창렬, 아 죄송합니다. 3초 안 지나서 괜찮습니다. 지옥의 맛을 제대로 보여줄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. 매운데 분명 매운데 맛을 모르겠어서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엽떡 맛은 안 나고 포테토칩 맛도 아니고 제3의 맛입니다. 여태 먹어본 슈퍼에서 파는 매운 과자류 중 제일 매운 것 같긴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죄송합니다.
아 별.
딸기향 별 1개, 바나나킥 팬심 별 3개, 양 별 2개, 상큼함 별 3개, 새로운 맛 별 4개, 양 별 3개, 존맛 별 5개, 정출월함 별 5개, 양이고 뭐고 맛있음 별 5개, 매움 별 3개, 신선함 별 2개, 자꾸 손이감 별 4개, 매움 별 4개, 애매한 맛 별 5개, 양 별 0개, 실망감 별 5개.